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39강 할 차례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제일 앞에서부터 공부를 쭉 해오면서 실제로 이 공부들은 어디에 해당되느냐 하면 지금 명품 국사관이라고 지금 지어놓은데 그 명품 국사가 되기 위해서는 이 정도는 공부를 해야 됩니다 하고 소개하는 거예요. 그 교과목에 다 들어있는 과목들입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대학 공부도 했고 논어 공부도 했고 맹자, 그 다음에 중용, 주역 이 순서대로 지금 하나씩 그게 제가 이전에 한번 발표했던 그 교과 과목입니다. 지금 이제 성학 10도, 그 다음에 성학 집요 이렇게 순서대로 3일 신고 이런 것도 꾸란, 탈무드 이런 게 다 최소한 우리가 공부해야 될 과목이다. 성경, 불경. 왜냐하면 성인들이 말씀하신 내용들은 왜 이렇게 한 곳만 해도 되는데 쭉 이렇게 다 안내를 하느냐 하면 결국 이 세상 법칙은 똑같다는 것을 발견하시라는 겁니다. 그걸 이쁜 말로 바꾸면 진리는 똑같다는 거예요. 어떤 분이 나와서 말씀하시더라도 우리 종교가 더 우위에 있다든지 우리 것이 더 낫다든지 우리 것만 하면 좋은 데 간다든지 이렇게 조금 위험한 단어를 이렇게 어리석게 쓰지 않도록 도와주려고 하는 겁니다. 진리라는 것은 어떤 분이 보더라도 똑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께 더 낫다 말은 제가 좀 부족합니다 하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왜 성학 10도를 이렇게 선택했냐고 알아두시라고요. 여러분의 유교는 공자님이 이렇게 싹을 틔웠다면 송나라 때 주자라는 걸출한 인물이 꽃을 피웁니다. 그게 이제 성리학이라는 이름으로. 근데 그 꽃을 피운 것은 주자지만 그 열매를 정말 튼튼하게 열리도록 해서 열매까지 마무리 지은 분이 퇴계 이황 선생님입니다. 이거는 저희들식의 해석이 아니고 전 세계에서 유교의 마지막 종착역은 퇴계 선생님에서 마무리가 되고 그분을 만나야 된다 하고 똑같이 말씀하시는데 안타깝게도 공자님의 마무리가 퇴계 선생님에서 이렇게 열매가 열렸다는 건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퇴계 선생님의 사대 성인 못지않는 그런 위치에 계신 분인데 너무 좀 낮게 보지 않는가.
또 남의 밥에 있는 콩이 크게 보이는, 자기 밥에 콩이 적게 보이는 그런 시각과 같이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전 세계에 내놓아도 성인의 반열에서 한치도 모자라지 않는 분을 이렇게 한번 소개해봐라 하면 퇴계 이황 선생님을 누구나 추천할 수 있는 분이고 어떤 곳에 내놔도 절대로 뒤떨어지지 않는 분. 오늘날 명치 유신 이후로 일본에 성장한 그 바탕의 사상은 퇴계 선생님의 사상으로 일어섰다고 일본은 한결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에서는 원오 스님에 대해서 그렇게 높이 크게 치지 않았는데 일본 같은 데 가보면 정말 대단하게 높이 치거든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너무 대단해가지고 어지간히 잘난 사람 갖고는 잘났다 소리를 안 하는 이렇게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왜? 자기가 너무 잘나다 보니까 그 정도 잘난 거는 잘났다 소개를 안 해. 그런데 남의 밥에 있는 콩이 크게 보인다고 다른 나라에 계신 성인들만 높이 치고 있지 않느냐. 그래서 명품 국사에서 공부할 자녀들은 이게 필수 과목입니다. 필수 과목. 성악 10도는. 그리고 제가 이 성악 10도를 또 성악 집료 이 두 가지는 우리의 민족이라면 성인이 될 때 이 책 하나는 자녀에게 줄 수 있어요. 오늘날 이스라엘이 우뚝 설 수 있었던 것은 여러 가지 요인 중에서 가장 우선으로 꼽으라면 교육의 힘이에요. 그거는 누구도 부인하지 못하고 장차 우리나라도 세계 반열에 우뚝 서서 세계를 이끌어갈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교육이 가장 중요하고 우선이다. 이스라엘에게 교육을 시킬 때 그 뿌리에 성인의 나이를 이스라엘에서는 13살에다가 성인의 나이라고 그래요. 이제는 자립해도 되는 나이입니다. 이런 소리. 13살이 되면 자기 생일날 전 세계에 있는 유대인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초청장을. 저희 딸이 13살이 되었습니다. 혹은 저희 아들이 13살이 되었습니다. 성인이 되었으니까 축하해 주십시오 하고 전 세계 유대인에게 초청장을 보내면 참석을 못하는 분은 이렇게 송금을 해줍니다. 송금을. 직장이 있는 분들은 조금 넉넉하게 송금하고 직장이 없는 분들은 아주 적은 거라도 축하로 이렇게 송금해 주면 그걸 통장에 넣어놓고 그걸 자기가 사회에 나가기 전에 요즘 말로 펀드라든지 이런 데 투자를 해가지고 사회에 나올 때 되면 현금이 우리나라 돈으로 한 1억이 손에 쥐어지도록 이렇게 바탕을 만들어주는 문화를 유대인들은 만들어놨습니다. 저는 그거 보고 너무 좋아서 장차 내가 명품 국사 양성할 때 이건 꼭 도입해서 해야지 하고 한번 소개한 적도 있습니다.
그때 성인이 됐다고 13살이 되면 뭘 주는가 보니까 제일 먼저 세상을 스스로 힘으로 걸어갈 수 있는 나침반 역할을 할 수 있는 진리의 말씀이 담긴 성경을 선물로 주고, 또 하나는 시계를 꼭 선물로 주고. 이 세상은 24시간 1440분은 똑같이 주지만 그걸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온다는 것을 안내해주고 24시간 1440분을 잘 사용하라고 시계를 선물하는 거예요. 그리고 축의금하고 세 가지. 성경, 세상을 걸어가는데 나침반이 될 진리의 말씀과 24시간의 시간을 잘 아껴서 써야 된다. 시계. 그 다음에 네가 세상에 나올 때쯤 되면 네가 하고 싶은 일이 돈이 없어서 못하는 일이 없도록 미리 종잣돈을 만들어서 그동안 꾸준히 이렇게 새끼를 쳐서 이렇게 늘어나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세상에 뛰어들 때쯤 되면 예를 들면 자기가 벤처기업 하나를 창설하려 해도 당장 뭐 전세금이 없어서 못하는 일이 없어요. 전세금 걸 돈이 있으니까. 이렇게 기본적으로 환경을 만들어 주어서 오늘날 전 세계 인구는 0.2%밖에 안 되지만 노벨상은 3분의 1이나 다 유대인들이 차지하고 있다. 그렇게 볼 때 우리 민족은 더 뛰어난데도 특히 성악 10도라는 이 위대한 가르침, 이게 뭐냐면 퇴계 선생님께서 1501년도에 태어나서 1501년 16세기 시작과 함께 등장하셔서 1570년에 돌아 70살까지 사시는 거네. 이 성악 10도는 68세에 성리학의, 즉 유교의 가르침을 총정리한 평생의 작품이에요. 한 평생을 공부하면서 전체를 정리한 것을 그림으로 10가지 그림으로 총정리가 된다 하고, 이게 10도가 이 그림입니다. 그림. 그림. 그림이 10가지라고 이렇게 10도라 그래요. 10가지. 그래서 이 10가지 그림이 여기 10가지 그림이 유교라고 해석하지 마세요. 여러분. 유교에서 치우쳐 있는 게 아니에요. 우주의 원리, 그 진리, 특히 인간, 인간 중에서 마음, 마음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부분, 경에 대해서 일관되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이 특히 제가 불자들한테 권해주고 싶습니다.
마음이 어떤지 정말 자세히 잘 설명해놨고 그 마음을 어떻게 다스릴까 하는 것을 자세히 잘 해놔놨고 평생 마음을 어떻게 깨어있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너무 잘 해놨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불교 경전을 다 봐도 이렇게 상세히 자세히 잘 해놓은 것은 보지 못했습니다. 부분 부분이 이렇게 나와 있지. 그래서 제가 세상에서 이 한 권을 책을 권하고 싶은 책이다. 그래서 여러분 자녀에게는 생일날 되면 이걸 꼭 권해서 이 한 권은 최소한 사람이라면 볼 수 있고, 특히 한민족에도 이런 걸출한 위대한 성인이 살다 가셨다는 것을 좀 알아야 된다. 얼마나 대단하시냐면 가시는 날까지 늘 한결 같았어요. 병석에 누워서 뭐 꼬랑꼬랑 해가 가는 것도 아니고 가실 때도 더 앉아서 가시고, 마지막 하신 말이 뭔지 아세요? <laughs> 화분에 물 주라. 응? 가시는 마지막 순간에 옆에 있는 사람 그 화분에 물 좀 주라 하고 가셨. 한번 보십시오. 다 생활 그대로 사시면서 그냥 갈 때 그냥 가야스럽게 가는 것까지 다 보여요. 그동안 뭐 소학에 대해서도 이야기했고 대학에 대해서 논의했고, 이 10가지가 1번이 태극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서명도, 세 번째는 소학도, 네 번째 대학도, 이렇게 차근차근. 그 다음에 백록동, 그 다음에 기림, 백록동. 그건 이제 학생들 가르치는 장소 이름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심통 성정조에서 마음이 본성과 감정을 다 통합해서 이렇게 거느리고 있는 것을 가르쳐 놨고, 그렇게 마음에 대해서 너무 잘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그 더 들어가면 그 마음속에 있는 자비심, 인에 대해서도 자세히 해놓고, 또 심학도라 해서 마음만 따로 정말 자세히 해놓고, 예, 여러분들이 여기까지는 배웠잖아요. 이 몸의 주인은 마음이다. 마음의 주인은 뭘까요? 몸을 주재하고 움직인다. 몸뚱이를 주재하고 움직이는 마음이다. 이걸 배웠다. 그럼 마음을 주재하고 움직이고 컨트롤할 수 있는 건 뭐냐? 뭘까요? 그래서 불교가 마음에 대해서는 정말 강점이 있고 잘하는 줄 알지만 정작 마음을 주재하고 다스리고 하는 것이 뭐냐 물어보면 잘 대답을 못해요. 그런데 유교는 더 압축해서 성리학은 정말 잘해놨습니다. 너희 마음은 어떻게 다스릴 수 있냐면 경자 하나를 했어요. 경. 이거 한자로 이게 경을 지니는 건 지경이라 그러고, 이걸 늘 늘 간직하고 있는 이게 거경이라, 거경. 거경.
정말 불교에서 정말 이 불교에서는 이 경이 뭐냐면 그 경, 이 경이 불교에서는 이게 사띠라 그래요. 사띠. 이게 깨어있어, 깨어있어. 깨어있어 알아차림. 이걸 경제잠도라 해서 정말 잘 해놨습니다. 이 성학 10도가 진짜 마음 다스리는 공부를 하고 싶은 사람한테는 너무나 세밀하게 아주 자세히 잘 소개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자칫 자꾸 불교만 대단한 걸로 이렇게 알지 말라고 제가 자꾸 왜 눈을 뜨고 보면 예수님이 됐든 공자님이 됐든 정말 똑같이 말씀을 하십니다. 결국은 이 몸을 잘 다스리려면 마음을 알아야 된다 나오고, 마음을 잘 다스린 것은 오직 경에 있다고. 경에. 저도 제가 실제로 제 나름대로 깨달음이지만 저는 숨 한 번 이렇게 1분만 잡고 있어도 공기 덕부인지 알아서 덕부입니다 하라 그럽니다. 여러분이 덕부입니다 하면요, 실제로 여러분 해보세요. 덕부입니다 하면 바로 마음이 다스려져 버려요. 이 경이 마음을 바로 다스리게 만든다니까요. 덕부입니다 하는데 마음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냥 제자리로 딱 돌아오죠. 자기가 잘났다 해야지 마음이 막 복잡하고 이리저리 도망을 가는 거지. 덕부입니다 할 때 마음은 언제나 자기 자리로 딱 돌아오고 있습니다. 본심 자리로. 그래서 이게 저는 저 혼자서 이렇게 했지만은 성학 10대 보니까 이 경으로 딱 그 경, 오직 한평생 퇴계 선생님은 이치를 깨닫는 데다가 초점을 안 맞추고 그 깨달은 것을 어떻게 늘 실천할 수 있느냐, 거기에다가 평생을 쏟아부어. 그리고 본인은 그렇게 사시고 제자들한테 보여주시고, 불교로 말하면 뭐 부처님입니다. 부처님. 이런 분이 우리나라에 선조로서 계셨다는 게 얼마나 자부심이 있고, 그걸 우리는 본받아서 우리 후손들이 이어가야 되는 거다. 정말 인류 문화 중에서 최고의 문화유산입니다. 이게 우리 한민족의 문화유산이기만 한 게 아니라. 그래서 성학 10도에 대해서 쭉 계속 강의를 할 거예요. 앞에 한 거는 좀 반복이 되니까 빼고 이렇게 해서 소개를 할 겁니다. 퇴계 선생님은 본인은 관직에 안 하겠다고 계속 이야기해도 그래도 이름이라도 올려놔라고. 예? 지금은 막 눈에 불을 켜고 제발 안 했으면 좋겠다도 내가 해야 된다, 내가 해야 되는데. 예?
나는 그만하고 또 다른 사람 시키세요 막 해도 이름만이라도 올려놔라고 이렇게 참으로 대조적으로 본보기가 되십니다. 태어나자마자 7달 만에 아버지를 잃고, 많은 사람이 자기는 뭐 어릴 때 아버지를 잃어가지고 뭐 지금 이렇게 힘들게 산다 이런 말을 감히 할 수 있을까? 예? 7달 만에 아버지를 잃고 어머니 설하에서 자랍니다. 37쯤 오실 때 어머니마저 돌아가세요. 근데 우뚝 섭니다. 우뚝. 그 부모가 해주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하느냐. 엄청나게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신 분이에요. 그래서 17살 선조의 어린 임금에게 내 한평생 공부해보니까 이 정도만 아시고 정치를 한다면 요순 절대도 못지않게 선정을 베풀 수 있습니다 하고 제 평생 공부한 걸 바치면서 이걸 평풍에도 만들어 놓고 또 수첩에다 만들어 놓고 늘 하루에 한 번씩 보십시오. 보면 요순 부럽지 않게 선정 펴실 수 있습니다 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이렇게 고해 바치는 거예요. 정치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살면서 이렇게 성인의 모습으로, 예, 뭐 내 안에는 내면은 성인의 모습으로, 밖으로는 그 성인이 밖으로 정치는 내성외향, 이게 우리 인간이 해야 될 삶의 모습이라고 유교는 늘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예왕 이거를 불교식으로 말하면 보살. 우리 인간은 성인이 됐단 말이에요. 이게 불교로 말하면 견성성불함이죠. 견성성불함. 견성성불에서 보살도를 해서 뭐 이게 중생제도죠. 중생제도. 뭐 다른 게 아닙니다. 인생살이는 내성외향이에요. 즉 천명을 자기가 스스로 보고, 아, 이렇게 세상이 돼 있구나. 그걸 알고 다른 사람도 그걸 알도록 도와줘서 늘 행복하게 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교가 우리에게 안내하는 거나 불교가 안내하는 거나 다르지 않다.